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항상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을 소망하는 마음을 잘 지켜서 우리의 입의 고백이 원망과 불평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고 구하는 소망의 소리가 우리 안에 가득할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당신의 소리를 바꾸어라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소리를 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많은 소리를 낸다고 해서 다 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내야 될 소리는 불평과 원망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는 소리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상황은 애굽에서 이제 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중에 광야에 들어선 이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모세의 노래 이후에 미리암의 노래가 나오는 본문입니다. 14장 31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말씀하시기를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모두가 보았고, 그리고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모세를 믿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후의 본문인데요. 오늘의 본문 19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멘. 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이제 본 백성들은 이제 이 미리암의 노래를 이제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데, 애굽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냐? 그 결과는 바다에 수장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같은 장소를 지나갔음에도 바다에 빠져서 죽거나 하지 않고 마른 땅으로, 바다 한가운데인데도 마른 땅으로 걸어갔다. 같은 장소, 같은 시간과 같은 곳을 살고 있는데도 어떤 사람들은 물에 빠져 죽었고 어떤 이들은 마른 땅으로 평안히 걸어갔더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어디서 본 내용이기도 합니다. 어디였냐면 아홉 번째 재앙이 있었던 애굽 땅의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땅 가운데의 아홉 번째 재앙은 뭐였냐면 흑암 재앙이었는데, 그 땅 가운데에 온 땅에 흑암이 다 덮었을 때에 하나님의 흑암이 아니라 빛이 비추어진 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던 곳이었거든요. 같은 곳을 살더라도 같은 시간 같은 상황을 마주하더라도 어떤 이들은 빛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마른 땅을 지나가는 평안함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냐? 하나님이 구별하신 백성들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구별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거룩함으로 구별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거룩함으로 구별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거룩함이라는 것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뭐 숙제를 하듯이 내가 어떤 뭐 성취를 하듯이 뭐 이런 내 노력의 여건이 아니라 나는 존재적으로 전혀 불가능한 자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오셔서 하시는 것이 이 거룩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는 이 방법은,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방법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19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띄워주시면 베드로전서 1장 18절 19절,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지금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은 마른 땅으로 건너갔고 구별되지 않은 백성들은 물 가운데 빠져 죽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별된 백성이 될 수 있느냐? 오늘 말하고 있는 것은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19절에서는 우리가 조상들에게 물려받은 것은 죄의 육신을 물려받았고 죄의 본성을 물려받았지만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것을 주고자 원하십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구별된 백성이 받는 구원함의 복입니다. 자, 그것은 어떻게 가능하냐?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값을 온전하게 의지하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매일마다 예수님의 보혈로 고백되어져야 합니다. 매일 나를 부인하고 매일 내가 죽음 가운데에서 나는 죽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살기를 소망하는 신앙을 할 때에 이 보혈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거듭난 자의 삶으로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보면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구별하신 이 백성들을 지켜주시는데 문제는 정작 이 구별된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똑같은 환난이 계속 임한다는 겁니다. 구별되어서 하나님이 이제 복만 누리면 되는데 눈을 들어서 보니, 이게 눈을 들어서 앞을 보니까 환난을 계속 닥치는 거예요. 환난이 끊이지가 않는 겁니다. 자, 그 환난 앞에 사람들이 무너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22절에서 24절을 한번 보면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아멘. 말씀에 보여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셔서 광야로 지금 지나가고 계시는 중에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를 못하겠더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백성들의 반응이 뭐냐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뭘 마실까라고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수르 광야를 지나면서 사흘길 동안 걸으면서 물도 마시지 못했대요. 우리는 이제 정수기에서 물을 마시면 그냥 쉽게 마실 수 있는데 광야에 지나가는 게 이런 거거든요. 물도 마시지 못하는 것 같은 갈급함, 메마름, 목마름이 광야 가운데 계속 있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걸어가다 보니까 마침내 만난 이 물가를 만나니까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근데 가니까 물을 마셔보니까 쓴 거입니다. 그러니까 물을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라의 쓴물 앞에서 백성들이 한 모습은 뭐였냐면은 하나님을 원망했더라는 것입니다. 모세를 원망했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시험하신 것 같아요. 이 백성들의 반응을요. 왜냐하면 이 본문 이후에 엘림에 이르니까 물가가 나왔거든요. 쉴만한 물가가 나왔거든요. 자, 이 쉴만한 물가에 앞서서 마라의 쓴물터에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반응을 보고자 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백성들은 어떻게 했냐면 원망을 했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제 애굽에서 나왔기 때문에 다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로 지나가더라도 여전히 메마른 땅이 있고 여전히 목마른 것 같은 갈급한 상황이 계속 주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마라의 쓴물 앞에서 우리가 계속 좌절해야 될 만한 상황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환난이 끊이지 않는 곳이 광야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곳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엘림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서 우리의 소리, 우리의 마음가짐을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광야 가운데 시험과 유혹은 있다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엘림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쉴 만한 물가를 예비하시고 마실 만한 물, 우리가 쉴 만한 초장까지도 다 예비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고서 우리가 원망하지 말고 부르짖는 신앙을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백성들은 충분히 원망할 만했습니다. 정말 힘든 길을 걸어왔고 정말 괴로운 순간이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두 가지 반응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면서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원망을 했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람과 모세와 상황을 보고 원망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상황 가운데 똑같이 무너지지 않고 어떤 사람들은 도리어 기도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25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이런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말합니다. 마라의 쓴물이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나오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살만합니까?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까? 모두가 원망하고 저주하고 이 상황을 비탄하면서 이 상황 가운데에 막 우리는 다 끝났다, 애굽으로 돌아가야 된다 하는 와중에도 어떤 한 사람은 꼭 기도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 부르짖어 기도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상황 가운데에 마라의 쓴물, 이거를 극복하게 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걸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소리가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짜증나, 못하겠어. 또 날도 더워졌잖아요. 땀도 나고 눅눅하고 막 그러면 짜증이 더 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를 시험하는 겁니다. 짜증 낼만 하지? 힘들잖아. 그러니까 불평하는 소리를 내. 사람들에게 짜증 내버려. 참을 만큼 참았지. 짜증 내도 돼. 라고 얘기하는 상황에 점점 닥쳐오는데, 그런 상황 가운데에도 어떤 사람들 소리가 달라요. 감사하는 소리, 또 하나님께 부르짖는 소리, 소망의 소리가 입에서 끊이지가 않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리를 바꾸시기를 원하십니다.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우리의 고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평과 부정적인 소리들은 떠나가야 합니다. 작은 고백조차도 하나님 다 듣고 계세요. 우리가 고백하는 그대로 하나님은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느냐면 오늘 말씀을 봅시다. 우리 27절부터 보면 그들이 엘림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 곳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단 오늘 본문에서 세 번이 지금 분위기가 바뀝니다. 미리암의 노래가 나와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라는 기쁜 찬양, 이어서 마라의 쓴물 앞에서 백성들이 원망하는 소리, 그리고 나서 엘림에 지금 이른 거예요. 분위기가 확 바뀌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께서는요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세요. 길을 인도하시면서 이미 지금 다 그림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앞에 있는 환난과 마라의 쓴물 보고 막 죽을 소리를 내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실 때 그 마음이 어떠시겠습니까? 다 예비했는데 너가 이 마라의 쓴물 앞에서 너의 신앙과 너의 소리를 듣고자 원하시는데 그 소리가 원망과 불평의 소리라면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시겠어요? 다 인도하였고 역사를 분명히 보여주셨고 또 앞으로 예비된 엘림이 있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냐는 거죠. 하나님은 구별하시는 백성들을 통해서 어떤 소리를 듣고자 원하십니다. 뭐냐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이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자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마라의 쓴물 가운데, 환난 가운데 하나님, 내가 할 건 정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내가 정말 열심히 하고 하나님 내 지혜와 노력과 능력을 다 쏟아부었는데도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나님, 이 쓴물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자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시대가 어려워지고 신앙이 점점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뺏으려는 이 마귀들의 더 활개치는 시대 가운데에 우리의 소리들이 점점 작아지거나 불평분만 소리가 더 커지기 일쑤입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시대에 매몰되는 자들이 아니라 시대에 휩쓸린 자들이 아니라 도리어 시대를 이끌고 나가는 그리스도인들인 줄 믿습니다. 어떤 소리로 이끌고 나가냐면 믿음의 소리, 확신의 소리, 소망의 소리로 이끌고 나가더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구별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세상과는 달라야 하거든요. 세상 소리는 원망의 소리로 사람들을 주도하고 분위기를 이끌어 나간다면 구별된 백성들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값을 확인했던 사람들은 소리가 다르거든요. 하나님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마라의 쓴물 앞에서 또 엘림을 예배하실 분이십니다. 이런 소리를 내는 자들이 구별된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럴 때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질병을 떠나가게 하시고 치료하시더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26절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우리를 치료하시는 여호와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하나님께서는요 나를 따르기를 원하시고 내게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시고 내 말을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죽음 가운데에서, 어둠 가운데에서, 물 가운데에서, 흑암 가운데에서, 질병 가운데에서 물들지 않게 하시고 도리어 치료하시고 건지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내가 보기에 의라는 것이 뭐냐? 근데 여기가 중요한데요. 내가 하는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의가 필요합니다. 그 의는 무엇이냐면 우리 신약에 이르러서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그 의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하심을 따라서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위에서 달려 죽으신 겸손과 순종의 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의로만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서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그래서 불평의 소리가 아니라 부르짖는 믿음의 소리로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나를 치료하시고 소생케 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은혜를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82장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부활신앙 및 교회 부흥을 위한 기도 제목 기도하시고 찬양 부르겠습니다. 민수기 14장 28절 말씀.